화면 캡처 프로그램 중에 오픈캡처를 통해서 화면 캡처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픈캡처 프로그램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실행이 되잖아요. 현재는 저는 버전 칠 점 영을 깔고 있는데 우측에 이런 유해 사이트 차단 이런 메시지가 뜨면 그냥 X표 해서 끄셔도 됩니다. 그리고 캡처를 하시려면 상단에 있는 메뉴 중에 화면 캡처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영역 지정, 윈도우, 윈도우 스크롤이 있는데 그 말 그대로예요. 저는 영역 지정을 통할 건, 어, 통해서 해볼 건데요. 영역 지정을 클릭하시면 요렇게 거래 정보, 제가 여기를 어, 캡처를 할 거거든요. 거래 정보에서 마우스를 왼쪽으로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내가 캡처하고 싶은 데까지 가서 어, 마우스를 드래그하고 왼쪽 마우스를 누르셨잖아요. 이걸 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설정한 영역이 캡처가 돼요. 그래서 이걸, 어, 파일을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이 이미지를, 이 현재 이 상태의 이미지를 왼쪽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컨트롤 C 누르신 다음에 문서에 가서 컨트롤 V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각각마다. 또 만약에 제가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 다시 내가 여기 밑에 상세 정보를 제가 좀 캡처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상세 정보를 이렇게 캡처할 화면을 화면의 중심에 가져다 놓고요. 다시 오픈 캡처를 눌러서 화면 캡처 영역 지정 누른 후에 상세 정보 이쪽 좌측에 캡처할 시작할 영역에 이동을 한, 이동을 한 후에 왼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그대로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 하세요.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해서 내가 캡처할 공간까지 다 갔으면 그때 왼쪽 마우스를 클릭을 했던 것을 놓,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지정한 영역만큼 캡처해서 와요. 그래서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바탕화면으로 저장을 하시던지, 아니면 이 이미지를 한 번 더 클릭을 이렇게 왼쪽 마우스로 하신 다음에 컨트롤 그 다음에 C 같이 눌러서 컨트롤 C 한 후에 복사할 곳에 가서 컨트롤 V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제가 요걸 컨트롤 C 눌러서 엑셀을 제가 지금 열어서 붙여 볼게요. 엑셀이든 워드든 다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컨트롤 V 이렇게 네, 눌러서 우선 제가 방금 엑셀을 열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어, 블로그 포스팅 할 때도 마찬가지 이런 게 가능합니다. 자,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린 방법대로 오픈캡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